분당 옆에 경기 광주 오포라고 있습니다. 분당하고 가까워서 저도 많이 갔던 데인데 계획관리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육십억 감정이 나왔는데 무섭게 떨어졌네요. 이십구억까지 떨어졌습니다. 한 오십일 퍼센트 떨어진 건데 특징은 감정가 대비 많이 떨어졌고요. 건물이 인전 단층이라 현재 소유자 가족하고 뭐 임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주변 상황을 보니까 그 임대차 부분은 인수해놓은 몇 개 있는데 금액이 크지 않아서 은행에서 임대차는 몇 건이 안 되고, 아, 감정 금액이 높다 보니까 대출은 나갔습니다. 사 차선 도로에서 들어가거나 이 차선 도로에 들어가는데 도로변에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어요. 그러나 도로가 정확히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도로의 소유권은 사도입니다. 사도라도 옆에의 근생들이 영업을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신축으로 말씀드리는데 이십구억대에서 낙찰을 받아서 신축을 한다라면은 도로의 소유자와 원만하게 협의하시면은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도로 접근성은 조금 불편하지만 어, 일 층에 뭐 애완견, 그 한우집, 중고타이어 매장, 막창집 돼 있습니다. 인구는 오포니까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상업시설하고 대중교통은 양호합니다. 이따 이 건을 오십 퍼센트 정도에 매입을 해서 어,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감안해 가지고 신축 건물로 한 달에 상당히 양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그 건물 면적은 단층입니다. 이백 평입니다. 토지 면적은 지목상 전이 있는데 주차장으로 건축허가가 나, 나 있는 물건이라 농지 취득, 뭐 자격증명 필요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구십육 다시 십삼입니다. 총 필지는 여섯 필지인데 뭐 자그마한 필지하고 큰 필지하고 혼재되어 있습니다. 감정금액은 육십억 삼천칠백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금액의 십 퍼센트니까 이억 구천오백칠십구만 사천팔백 원, 최저금액은 사십구 퍼센트, 이십구억 오천칠백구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청구금액은 삼억으로 돼 있는데 이 물건이 근생만 나온 게 아니라 다른 주택하고 섞였어요. 예, 배당은 한 건은 지금 낙찰이 됐습니다. 세 건이 모두 낙찰이 된 이후에 합쳐가지고 채권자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그 청구 금액은 삼억이라 돼 있지만 그 금융권에 이상의 설정이 있습니다. 취하될 가능성은 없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삼일 삼 차입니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제시외 건물이 좀 있어요. 이 부분은 뭐 건물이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당연히 발생하는 거고, 처마나 펜스, 데크 이런 거겠죠. 토지 이용 계획이 계획관리 지역이고 성장관리 계획구역 돼 있는데, 아, 대지가 면적이 삼백팔십칠 평, 삼십 평, 세 평, 세 평, 칠십오 평, 뭐 열한 평 있는데 모두 대지입니다. 두 필지가 아, 전위로 되어 있습니다. 육백구십육 다시 이십삼이 칠십오 점 육이 평. 이 부분은 현재 건축 허가를 득해 있고 주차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농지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말씀드렸고, 육백구십육 다시 사십이 번지 이것도 전입니다. 계획관리인데요. 이것도 건축 허가가 돼 있습니다. 농지, 농지 허가는 받지 않아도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건축물 대장을 확인했더니 위반 건축물에 등재가 돼 있는 건 없습니다. 해당 물건은 신현동, 경기 광주시 신현동 소재의 광주 광명초등학교 인근이 있고, 주변이 분당 판교하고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근린 생활시설, 초등학교, 뭐 폭 사 미터의 포장도로, 육 미터의 포장도로 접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아서 걱정할 부분은 없는 걸로 돼 있고, 여기에 영업하는 사업장은 한우 직판장 클럽 더블 S. 더블 S는 간판은 있는데요. 폐타이어가 쌓여 있는 거 보니까 더블 S가 해다가 그 폐업을 하고 월세로 해가지고 폐타이어점이 들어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천만 원에 백십이니까 이 부분은 낙찰을 받으면은 배당해서 소액 임차인으로 받아가니까 낙찰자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대게 포차라고 있고요. 토골 옛날 막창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그 일 층에 상업을 하는 간판은 네 개 있고요. 법원에서 방문을 했는데 토골 옛날 막창은 채무자의 부인으로 설명을 하더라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육십억이라는 감정이 나왔고, 은행에서 대출 나갈 때 임대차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금액이 크다 보니까 소액 임차 보증금 부분은 뭐 은행에서 인정을 한 것 같아요. 그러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졌습니다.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뭐 인천 수산협동조합하고 일부 채권자가 강제경매도 넣고 그랬어요. 그 인천 수협에서도 일부 손실이 나지, 나지 않을까 채권 분석해 보니까 나와 있습니다. 교육정보 시설로는 신현중학교, 그 다음에 신현초등학교, 광주 광명초등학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단층으로 이 근생 진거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계획관리 잘해놓기 좋아하고요. 현재 건물도 오래되고 좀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여기 광주 오포가 워낙 그래요. 예, 분당 생활권이고 여기 살지만은 대부분 다 또 서울 근무합니다. 물건은 아, 약점이라면은 진입로가 좁다는 이 부분은 큰 문제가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농지가 있는데 건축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받았다는 거는 아, 전용 분담금 냈다는 겁니다. 임대차도 주인을 포함해서 몇 분 있지만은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모두 헐고 신축 건물로 진다라면은 새로운 상품으로 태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투자에 관심이 많은 분들 좋은 물건입니다. 잘 챙기셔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